에디 하우의 뉴캐슬이 슬롯의 리버풀을 꺾고 이에프엘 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다. 그는 네 가지 요소를 통해 슬롯을 박살냈다. 슬롯을 침몰시킨 에디 하우의 덫은 무엇인지 알아보자. 첫 번째는 전방 압박 시 전방위 맨마킹을 활용했다. 리버풀은 낮은 지점에서부터 빌드업할 시 기존대로 사 이 삼 일 형태였다. 하지만 그들은 짧게 전진하는 대신 롱볼을 강제당했다. 뉴캐슬의 전방 압박이 매우 뛰어났기 때문이다. 이때 에디 하우는 리버풀 필드 플레이어 열 명에게 전방위적으로 맨마킹을 걸었다. 뉴캐슬 기본 형태는 사 삼 삼이지만 압박할 때는 반스가 이삭과 나란히 위치해 리버풀 센터백을 주시했고 머피는 한 칸 아래로 내려와 오른쪽 측면에 위치했다. 여기서 조엘링톤은 소보슬라이를 마크하기 위해 포켓을 방어했으며 나머지 두 명은 리버풀 피벗을 견제했다. 또한 리브라멘토가 깊게 전진해 콴사를 제어했고 나머지 뉴캐슬의 수비수들은 리버풀 쓰리톱을 마크함으로써 전방위적으로 일 대일이 가능했다. 따라서 켈러어가 볼을 소유할 때부터 뉴캐슬의 압박이 시작되었다. 여기서 에디 하우는 반다이크가 빌드업을 시작할 수 없도록 장치를 걸었다. 이삭은 곡선 압박을 통해 반다이크의 경로를 차단했다. 그는 매우 뛰어난 빌드업 스타터이기 때문이다. 이 모든 것을 이미 슬롯은 예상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의 해답은 코나테부터 짧은 빌드업을 시작하는 것이 아닌 롱볼을 활용하는 점이었다. 만약 전방에서 볼을 소유할 수만 있다면 비교적 느린 발을 가진 센터백을 상대로 삼 대 삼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켈러어의 선택지는 살라였다. 그는 최고의 측면 포스트 플레이어다. 키는 작지만 등을 지고 몸으로 버티는 능력은 매우 뛰어나기 때문이다. 하지만 평소 그의 상대는 신장이 작은 풀백이 대부분이다. 그러나 오늘 상대는 백구십팔 센티미터의 댄번이었다. 리브라멘토가 콴사를 주시하기 위해 깊게 전진했기 때문이다. 이것이 에디 하우의 디테일이다. 롱볼 타겟은 주로 살라이기 때문에 그를 잡기 위해 리브라멘토가 아닌 댄번을 붙인 것이다. 삼 주 전 뉴캐슬이 리버풀 상대로 패배했을 때는 키 백칠십구 센티미터인 루이스 월이 살라를 상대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는 살라가 포스트 플레이를 하기도 전 댄번은 신장으로 누르면서 헤딩 경합이 가능했다. 따라서 이런 변화를 준 것이다. 보다시피 댄번은 공중볼 경합 팔십육 퍼센트로 압도적인 지표를 보여주었다. 여기서 슬롯은 가만히 있지 않았다. 삼십 분이 넘어가자 롱볼 타겟을 디아즈로 변경했다. 그의 상대는 백칠십팔 센티미터의 트리피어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트리피어는 잘 대처했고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 두 번째는 사 오 일 middle block의 견고함이다. 리버풀이 미들 서드에서 빌드업을 시작할 때 뉴캐슬은 사 오 일 블록을 쌓고 공격에 대응했다. 하지만 특이한 점은 중원 세 명의 위치다. 그들은 다른 팀과는 다르게 평소에도 사 일 사 일이 아닌 사 오 일 블록을 활용한다. 무슨 차이가 있을까? 사 일 사 일 블록은 센터백 앞을 보호하는 선수가 있어 가장 핵심 지역인 포켓을 방어할 수 있다. 하지만 미들 라인 네 명은 사 오 일에 비해 비교적 좁게 위치할 수밖에 없다. 따라서 윙어로 전달되는 패스 각도가 형성되거나 빠르게 수비 커버하기 어려울 수 있다. 사 오 일 블록은 그 반대다. 라인 사이 공간을 허용할 확률은 높아지지만 측면 포워드를 통제하기는 더 쉽다. 결과적으로 뉴캐슬의 사 오 일 블록은 리버풀 상대로 더 주요했다. 이에 대한 이유와 사 오 일 블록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알아보자. 우선 미들 라인 다섯 명은 나란히 위치해 인터벌 사이를 공략당하지 않게 만든다. 이때 리버풀 센터백은 이삭을 상대로 이 대일 수적 우위가 있으므로 한 명은 볼을 운반 가능한 위치에 있다. 뉴캐슬은 이를 제어하기 위해 미드필더 중 한 명이 압력을 가한다. 이때 윙어 그림자 뒤에 선수가 있으므로 그의 패스 루트는 윙포워드밖에 없다. 따라서 볼이 연결된다면 풀백과 윙이 빠르게 달라붙어 이 대일 수적 우위를 형성한다. 이런 구조가 반복되었고 뉴캐슬은 수비하기 쉬워졌다.
공이 어디로 이동할지 예상 가능하고 리버풀 공격의 핵심인 살라와 디아즈를 상대로 전방과 사선 모든 각도를 차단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해당 장면을 보면 전진한 코나테 앞에 조엘링톤이 압력을 가하고 있다. 반스 그림자 뒤에 콴사가 있으므로 전진 루트는 살라밖에 없다. 살라는 볼을 잡아도 전방과 사선 루트가 모두 막혀 있어 백패스를 할 수밖에 없다. 자연스레 리버풀은 그들에게 연결하는 빈도를 줄였다. 이는 살라와 디아즈의 통계를 보면 알 수 있다. 디아즈는 경기당 평균 터치 수보다 십사 회나 공을 덜 만졌으며 살라는 무려 이십칠 회나 덜 만짐으로써 그들은 완전히 차단되었다. 물론 리버풀이 라인 사이 공략에 성공한 장면도 있었다. 뉴캐슬의 사 올 수비 블록 약점 말이다. 하지만 더블팀으로 차단당하거나 역습 가능한 공간이 발생해도 이를 기회로 살리지 못했다. 즉 에디 하우는 리버풀에게 살을 내어주고 뼈를 취하는 전술로 에이스를 틀어막았다. 세 번째는 코너킥이다. 뉴캐슬의 코너킥 공격 형태는 골 area에 세 명, 바깥에 세 명이 위치하는 것이다. 어떤 선수가 어디 위치하는지는 크게 상관없었다. 반면 리버풀의 코너킥 수비 형태는 좀 더 디테일했다. 우선 세 명의 선수가 니어 포스트를 강하게 보호했다. 그리고 제공권이 뛰어난 세 명의 선수는 골 area 안에 위치했다. 조타, 맥알리스터, 콴사는 각각 이삭, 댄번, 셰어를 맡아 그들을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역할이었다. 골 area 내에서 헤딩을 할 수 없게 말이다. 하지만 댄번은 맥알리스터를 따돌리고 비교적 먼 위치에서 헤딩을 통해 선제골을 기록했다. 여기서 뉴캐슬의 숨겨진 디테일을 확인할 수 있다. 첫 번째는 트리피어의 chip kick이다. 크로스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다. 발 안쪽으로 감아차는 in-front kick과 공의 밑면을 깎듯이 차는 chip kick이 있다. 이번 경기에서 트리피어는 chip kick만 지속적으로 활용했다. In-front kick은 빠른 속도로 오기 때문에 선수의 추진력 없이 머리에만 맞추면 위협적일 수 있다. 하지만 비교적 신장 차이로 활용하기 힘들다. 반면 chip kick은 in-front kick보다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추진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전 움직임이 필요하다. 하지만 더 큰 포물선으로 오기 때문에 신장 차이로 활용하기 쉽다. 그림을 보면 이해하기 쉽다. 일 번은 chip kick의 동선이고 이 번은 in-front kick의 동선이다. 당연히 일 번 킥 동선이 신장 차이 활용에 유리하다. 그러므로 에디 하우는 신장 차이 이점을 노려 chip kick을 활용했다. 해당 장면을 보면 트리피어는 chip kick으로 큰 포물선을 그리며 크로스를 올렸다. 이때 댄번은 뒤로 빠지는 스텝으로 맥알리스터를 따돌림과 동시에 추진력을 얻었다. 따라서 비교적 먼 위치에서도 헤딩골을 성공시킬 수 있었다. 두 번째는 댄번의 위치 이동이다. 오 분과 삼십 분에 시도한 코너킥 위치를 보면 댄번은 모두 골 area 안에 위치했다. 이는 동시에 다수를 상대해야 했기 때문에 우위를 점하기 쉽지 않다. 하지만 댄번은 맥알리스터가 자기 마크맨인 걸 눈치챘다. 따라서 골을 기록한 사십오 분을 보면 골 area 바깥에 위치해 있다. 넓은 공간에서 맥알리스터를 상대한다면 훨씬 더 수월하기 때문이다. 댄번의 위치 변화가 골을 만들어낸 것이다. 결과적으로 코너킥에서 두 가지 디테일을 통해 선제골을 기록할 수 있었다. 네 번째는 뉴캐슬의 중원이다. 때로는 축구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요소가 더 중요할 때가 있다. 바로 집념과 기세다. 그들은 마치 사냥개 같았고 리버풀 선수들을 끝까지 따라갔다. 피치 전방위를 넘나들며 경합을 시도했으며 위치를 불문하고 볼을 전진시키는 장면이 많았다. 실제로 볼 경합 성공 지표를 봐도 리버풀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았고 뉴캐슬 중원 통계를 확인해봐도 일, 이 위에 나란히 분포해 있다. 대표적으로 콴사의 드리블을 차단한 조엘링턴의 포효는 이 모든 것을 설명 가능했다. 요약하자면 에디 하우는 다음 네 가지 요소를 통해 슬롯을 침몰시킬 수 있었다. 전방위 맨마킹을 통해 후방 빌드업을 차단했고 댄 번이 살라 포스트 플레이를 불가능하게 만들었다. 또한 사 오 일 middle block으로 라인 사이 공간을 일부 허용하는 대신 디아즈와 살라를 완벽히 통제했다. 다음으로 트리피어의 chip kick으로 신장 차이를 활용했으며 댄 번이 위치 변화를 통해 이를 영리하게 이용했다. 마지막으로 뉴캐슬 사냥개 세 명이 피치 전 영역을 넘나들며 리버풀을 물어뜯었다. 역시 에디 하우는 가장 결정적일 때 상대를 어떻게 죽일지 알고 있는 감독이다.